나팔꽃은 앞에 가서 있었는데 얘는 뒤에 가서 있다고요?
아, 이, 아, 이, 이게 하나가 한 이파리라고.
조그맣게? 한 이파리인데 두 개가 조그맣게 붙는다고 그러셨잖아.
예.
근데 나팔꽃은 앞에다가 조금 이렇게 두 개 했었었잖아.
아니, 그건 다른 거예요.
어, 그건 다른 거예요?
예, 그건, 예, 좀 나중에 설명해요.
예,
이렇게 하고 겹쳐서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떨어뜨리면 안 돼요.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파리 두 개 되는 거예요. 오늘 두 개까지만 할게요. 더 하면 좋은데 이쪽에다 하고 이게 똑같아지면 또 안 돼요.
예,
어, 그랬을 때 여기를 이렇게 공간을 두는 이유는 공간을 두는 이유는 여기서 맥이 이렇게 들어와요.
예,
그래서 요걸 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.
예, 예,
예, 이제 처음에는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붓을 넓게 펴야 되는 거니까.
예, 예,
자, 이제 조롱박에 이제 박 배웠고, 근데 잎 배웠고, 근데 이 잎은 다 써먹는다. 포도에도 써먹고, 모든 넓은 잎은 다 이 기법으로 한다.
예,
자, 오늘은 두 번에 나눠서 하는 거였는데 다음에는 그냥 한 획으로, 어, 한 번에 하는 걸로도 같이 나눠서 할게요.
예, 예. 예.
네.